선진국 경제 전체의 경상기준 국내 총생산은 2018년 기준 51조 2천억 달러로 전세계 국내 총생산의 60.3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국내 총생산 성장률은 2010년에서 2018년 평균 2%입니다. 구매력 기준 국내 총생산은 55조 3천억 달러로 전세계의 구매력 기준 국내 총생산의 40.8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구매력 기준 1인당 국내 총생산은 5만 1,776달러입니다. 국내 총생산 대비 총투자는 22%, 총저축률은 22.6%입니다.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평균 1.5%입니다. 물량 기준 수출 증가율은 4.6%, 수입 증가율은 4.5%입니다. 경상수지는 평균 2천억 달러 흑자이며 이는 국내 총생산 대비 0.4% 수준입니다.